예수 愛します。愛します。心注ぎ、ただあなただけ慕い求めます。あふれる、あふれる、あなたを慕う思い、みそばに引き寄せて主よ、慕い求めます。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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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같이 은혜 나누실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육 절로 팔 절입니다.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제자들은 예수님이 이스라엘을 다시 세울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구원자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왕국을 다시 로마에서 또 독립시킬 그럴 왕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자신들이 개국공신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했고 더 높은 자리를 누가 차지할 것인가 거기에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모든 수고를 또 감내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모든 것이 끝났습니다. 그들이 정말 올인했던 그 인생이 끝났습니다. 그 절망감 가운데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뜻이잖아요. 이제는 정말로 그날이 가까이 온 것이잖아요. 자기들이 그 삼 년 반 동안 따라다녔던 그 정말 올인했던 그 삶이 헛된 삶이 아닌 것이었습니다. 이제는 무엇만 남았습니까? 예루살렘에 다시 재건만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것이 너무나 궁금했습니다. 물어봅니다. 주님, 주님, 바로 지금입니까? 예수님 부활하셨으니까 이제는 정말 이 예루살렘이, 이스라엘이 다시 정말 천지가 개벽하는 것입니까? 독립만세 이루어지는 것입니까? 그들의 속센, 속내는 무엇이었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이 나라를 다시 독립시키는데 큰 일꾼들이 되는 것입니까? 저희들이 예수님의 오른팔 왼팔이니까 저희들 한 자리씩 차지할 수 있는 것입니까? 그들은 궁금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대답은 무엇입니까? 굉장히 단호합니다. 너희가 알 바 아니다 라는 것이에요. 그것은 하나님 권한에 있는 것이니까 너희가 알 바가 아니다. 아니 이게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알 바가 아니라니요. 지금 예수님 이 땅에 오셔서 우리가 이렇게 죽자 사자 따라다녔고 끝까지 예수님 보필했던 게 누구십니까? 누구입니까? 우리들의 삶이 어떤지 누구보다도 잘 아는 주님께서, 우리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누구보다도 잘 아는 주님께서 어떻게 그렇게 이야기를 하실 수 있습니까? 그럼 우리가 아니면 누가 그것을 알 자격이 있다는 말입니까? 우리가 이것을 알 그럴 자격도 없단 말입니까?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어, 제자들은 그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어, 주님께 기도하면서 또 우리가 여러 가지 궁금한 것들이 있습니다. 또 물어볼 때가 있습니다. 주님, 내 처지 아시죠? 주님, 나의 삶 아시죠? 주님, 우리의 기도를 아시죠? 주님께 우리가 간구하고 기도하는 그런 기도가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이런 때가 있으신 거예요. 너희가 알 바 아니다. 혹은 무응답, 혹은 나의 어떤 기도가 정말 이것이 하나님께 올려지는 것인지 아니면 없어지는 것인지 그럴 상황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딱 알려주시면 좋을 텐데, 하나님이 딱 가르쳐 주시면 좋을 텐데 그렇지 않다는 것이에요. 사람은 누구나 미래의 일을 궁금해합니다. 그래서 점쟁이도 찾아가고요, 뭐 사주도 보고요, 뭐 토정비결도 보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거는 크리스찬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이 딱 알려주시면 좋을 텐데, 아, 우리 자녀가 이번에 어떤 대학에 들어갈지 딱 알려주시면, 딱 응답을 주시면 딱 준비해서 가면 좋을 텐데, 이번에 승진할 수 있을지 아닐지 딱 이야기해 주시면 좋은데, 아, 이번에 어떤 주식이 오를지 주님이 꿈에서 딱 가르쳐주면 얼마나 좋을까. 우리가 아무리 <laughs> 기도한들 하나님께서는 그것에 응답해 주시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생각들이고 우리의 어떤 세상적인 기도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야기하십니다. 그것은 너희가 알 바가 아니고 라고 이야기하시면서 무슨 이야기를 하시면 하냐면 우리가 잘 아는 성령의 이야기를 하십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거든요. 너희가 알 바 아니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아니 무슨 이야기입니까? 우리는 지금 이스라엘의 재건에 대해서 궁금해하고 그것을 물어보고 있는데 주님의 대답은 엉뚱생뚱한 정말 대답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동문서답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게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대답인가? 우리가 원하는 대답인가? 상관하지 않으시고 예수님께서는 성령을 받으라는 이야기를 하십니다. 우리의 바램과 우리의 기도의 제목과 다른 응답이 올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때 어, 당황하기도 하고 또 때로는 낙심하기도 하고 때로는 분노하기도 합니다. 아니, 내가 기도하는 기도와 아무 상관없는 이게 무슨 응답입니까? 이게 정말 주님의 응답인지 아니면은 사탄의 꾀임인지 아니면 정말 내가 헛것을 보는 것인지 헷갈릴 때가 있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주님께서는 어, 이야기를 하십니다. 성령을 받으라. 나의 관심은 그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이곳에 있다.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마지막 하시는 유언이잖아요. 유언은 어떤 말을 남깁니까? 가장 중요한 말, 가장 원하는 이야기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사람의 마지막 유언입니다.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가장 마지막 말은 성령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싶으셨어요. 성령을 받아야 된다. 너희가 성령을 받으면 사마리아에서 권능을 받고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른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지경이 넓어진다라는 이야기인데요. 단지 지경이 넓혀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나의 생각, 나의 능력, 나의 한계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이곳을 벗어날 생각을 하지 못했습니다. 유대, 사마리아, 땅끝 그들 가운데에는 이 예루살렘, 이스라엘이라는 그 갇힌 시각이 있었습니다. 근데 주님께서는 너희가 성령을 받으면 그 모든 것들을 뛰어넘게 될 것이다. 너희들이 상상하지 못했던 사마리아 그리고 땅끝까지 너희들이 그것을 보게 될 것이고 품게 될 것이고 기도하게 될 것이고 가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성령의 능력은 그렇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것, 내가 할 수 있는 것, 내가 바라는 것, 그 모든 것들을 뛰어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뛰어넘으면서 성령은 끝내는 무엇으로 가냐면요, 증인으로 귀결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은, 주님이 원하시는 우리의 삶은 증인의 삶입니다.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에서 개국공신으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관심이었지만 주님의 관심은 그것이 아니라 이 땅 가운데 어떻게 살아가는가, 이 땅 가운데 무엇을 하고 있는가, 이 땅 가운데 무엇을 원하는가가 아니라 증인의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가장 원했던 것, 마지막까지 우리에게 하기를 원하셨던 것, 성령 받아 증인이 되는 삶입니다. 증인이 된다라는 것은 정말 그것을 위하여서 우리가 목숨을 걸 수 있는 삶입니다. 성령 충만을 받아야지 증인 될 수 있습니다. 성령 충만 없이 증인이 된다, 증인인 척한다, 이것은 증인인 척 살아가는 것이지 알맹이가 없습니다. 그 삶은 정말 진정 고난이 왔을 때 도망치고 맙니다. 알맹이가 없기 때문에 어, 까발려지고 맙니다. 그것은 증인의 삶이 아닙니다. 성령 충만 받아야지 증인의 삶 살 수 있습니다. 또 성령 충만 받고 증인의 삶을 살고 있지 않다면 그것도 반쪽짜리 인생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원한 건 성령 충만 받아라가 끝이 아니라 성령 충만 받고 증인이 되라 였습니다. 증인된 삶, 그것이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삶, 그것이 우리에게 주님이 원하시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냥 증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꼭 선교사가 되어서 뭐 복음을 전해서 전도를 해서 뿐만 아니라 우리가 그곳에 가지 못하지만 우리의 삶 그 가운데에서 삶 자체로 복음을 증거하는 삶, 증인의 삶, 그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셨던 삶이라는 것입니다. 전에는 선교사로 나가야 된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우리가 보내는 선교사가 되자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지금은 가는 선교사도 아니고 보내는 선교사도 아니고 여러분이 선교사입니다. 내가 있는 이 자리에서, 내가 가정 가운데에서, 일터 가운데에서, 직장 가운데에서 내가 그 모든 발을 딛고 서 있는 모든 곳에서 선교자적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증인이 되는 삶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선교적 교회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교회의 모든 성도가 선교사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선교사는 어떻게 살아갑니까? 목숨 걸고 살아가거든요. 청춘을 바쳐서 살아가거든요. 모든 물질 다 바쳐서 복음을 위해 살아가거든요. 그것이 선교자의 삶입니다. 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이곳에서 한국에서 땅을 디디고 살고 있지만 내가 비록 일터 몇 명 안 되는 직장 동료들과 또 내가 집에서 몇 명 없는 가족들, 내가 그들만 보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살고 있지만 그들 가운데 내 삶 가운데 있는 주님이 증거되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찬양대로 살아간다는 것은 그 증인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내가 찬양을 하고 있다라는 것은 그 증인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 찬양 가운데 나의 믿음이 증거되게 되고 그 찬양 가운데 나의 삶이 증거되게 되고 그 찬양을 통해서 나의 인생이 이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찬양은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찬양대로서 같이 모여서 찬양하지 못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입술 가운데 찬양을 떨어뜨리면 안 되는 것이 바로 그 이유입니다. 여러분들은 찬양대로 부름받았고 그런 증인의 삶으로 부름받았고 그런 선교자적 삶을 살아가게 주님께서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하는 삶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부탁하셨습니다. 내가 살던 삶을 너희가 살았으면 좋겠다. 너희가 성령을 힘입어서 내가 하던 그 복음 증거를 너희들이 하면 좋겠다. 그것이 내 마지막 소원이다. 주님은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는 일은 단지 노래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는 것은 그냥 단지 살아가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의 일을 우리가 하고 있는 것이고 주님의 일을 우리가 감당하고 있다는 것, 주님 대신 하고 있다는 것 기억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성령이 이곳에 온 이유는, 성령이 우리에게 온 이유는 증인의 삶을 살아가게 할 것이고 또 선교자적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왔다는 그 모든 것들을 우리가 잊지 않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내 삶의 자리에서 내가 찬양자로서 또 선교사로서 그 모든 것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도 선교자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증인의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같이 주여 삼창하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사랑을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 함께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의 마음을 가르치시고 주님의 사랑을 가르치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에게 오늘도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성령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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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와바야야야라리야라리야라리라리 시비야야야라리야라리라리라리. 오, 주여, 주여, 맘 가운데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의 사랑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성령으로 충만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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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으로 충만케, 충만케, 충만케 하나님 사랑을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인생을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저의 인생을 주님께서 붙들고 계시고 저의 인생을 주님께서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아버지의 사랑을 함께 해주시고 하나님, 때로는 저희들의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시고 때로는 저희 기도 가운데 침묵하시는 하나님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원하시는 삶, 주님, 그것이 성령 충만의 삶인 줄 믿습니다. 그것이 증인의 삶인 줄 믿습니다. 아버지, 그것이 주님을 향한 삶인 줄 믿습니다. 오, 주님이 함께하여 주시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와바야야야야라리야라리라리 오라라야야야야바라리야라리. 성령으로 충만할지어다. 성령으로 충만할지어다. 성령으로 충만할지어다. 와야야바라야라라리 시비야야야야바라라리라리라리 소바야야야바 아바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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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야바라야라리야라리 시비비비바라리야라리라리 소야야야야바야야바 아바라라야라리야라리 아라라야야야야라라. 오, 주님이 열가르 주시옵소서. 와야야야바라리야라리야라 시비비 야바라 야바라 야바 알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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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비비야야야바라야라랄 시비비비야야야바야바스야라라 알렐루야 야야바예비비비 야바라랄랄랄 알렐루야 야야바라리 알렐루야 야바라리 시비비비야야야야야바바바 아자자라리 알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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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렐루야. 아버지의 영광을 함께 해주시옵소서. 아버지의 사랑을 함께 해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함께 해주시옵소서. 야바야야야야야바라리야 소아바라라야야비비비비비 시비비비야야야야야바라리야라라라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야바라리야라리야 하나님의 가르르 시비야야야야바라라라라 소바야야야 야바라 야라야라야라라라 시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 야야야라라라라야라라라 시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 야야바라 야라야라라라 요바바바야바바바바바 살라야라야라야라라라 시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 야바라리아랄룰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여 영광을 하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할렐루야 주시옵소서. 아야야 바라야라로로야야야 시비비비비비 아요요바 살랄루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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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야바라 야라루야라루 시비비비 야야야야야야 바바비비 이비비 야야야 바바바바바 알라라야야라라르르 시비비비 야야야야야 바로로로 야라라 시야라라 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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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비비비비비비 야바라루야라야라라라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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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비야야. 오 주님의 영광을 가려주시옵소서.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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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려주시옵소서. 야바야야야바라루야라라라 시비비비비비비비 이비비비야야야야 솔로로로로. 사랑과 은혜 하나님, 저희들을 주님의 제자 삼아주시고 주님 증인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의 믿음이 연약해지고 주님, 저희들이 정말 낙심하고 실망할 때 성령님 함께하여 주셔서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고 권능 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들의 한계를 뛰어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서 넘어지고 주님 모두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저희들에게도 삶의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을 선택한 민족으로 불러주셨사오니 주님, 저희들이 먼저 주님의 일을 감당하길 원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하길 원합니다. 복음의 증거자 되길 원합니다. 증인의 삶 살길 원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 성령의 충만함으로 주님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주님의 일을 감당할 때 저희들의 모든 기도 주님께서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 집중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 저희들이 그 선교자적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모든 기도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니 기도가 응답될지어다. 기도가 응답될지어다. 성령이 충만할지어다. 성령으로 충만할지어다. 하나님, 저희들 마음 가운데 먼저 위로하심을 주시고 먼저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 저희들이 위로가 필요한 자를 위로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 은혜가 부족한들 은혜를 나눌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작은 저의 기도의 제목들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가장 필요한 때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무엇보다 저희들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들이 다시 찬양의 자리로 나왔을 때 부족함 없는 성령의 원동력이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저희들이 비록 노래 실력은 떨어졌지만 성령의 뜨거움으로 더욱더 마음껏 깊이 찬양할 수 있도록, 더욱더 깊은 찬양으로, 더욱더 큰 능력의 찬양으로 올려드릴 수 있도록 주님 저희를 준비시켜 주시옵소서. 아버지, 함께해 주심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